닉네임 솔카 쿼드. 생년월일로는 2002년 8월 25일, 별명으로는 김민교 라이벌, 어쩔 다누리, 커승우 등이 있습니다. Most 챔피언으로는 카시오페아, 코르키 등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쿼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쿼드라는 닉네임은 프로 시절 2020 시즌까지 사용했지만 2021 시즌부터 솔카라는 닉네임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쿼드라는 닉네임은 인터넷에 검색하면 여러가지가 나오지만 솔카라는 닉네임은 검색을 해도 자신밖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솔카라는 닉네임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여담으로는 프로를 은퇴한 후 아프리카 TV에서 쿼드라는 닉네임으로 방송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쿼드의 플레이 스타일은 mage 챔피언을 잘 다루는 mid laner이고 수동성이 강하다는 단점이 있지만 정직한 육각형 mid laner입니다. 여담으로는 DRX 시절 김대호 감독이 쿼드에게 너가 하는 것은 임선비식 라인전이다 라는 피드백을 받기도 했습니다. 쿼드의 선수 생활은 LCK 2020 시즌 도란이 한 경기 출전 정지를 받게 되면서 스프링 시즌 첫 경기인 KT와의 경기에서 LCK 데뷔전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1세트에는 키아나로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2, 3세트 쿼드의 signature pick인 카시오페아를 pick하면서 안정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며 팀이 승리하는 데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하지만 초비와 도란이 확실한 주전으로 자리를 잡으면서 이 경기 이후로는 출전을 하지 못했습니다. 여러 해설가나 분석가들은 쿼드가 출전하려면 초비의 기량이 떨어지거나 폼이 흔들려야 하는데 초비의 컨디션과 폼이 너무 높고 기복마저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 심지어는 초비도 2001년생으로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세대교체를 준비할 이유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여담으로 쿼드의 데뷔전이 있던 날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T1의 연습생 클로저, 젠지의 연습생 카리스, LPL의 BC게이밍의 제카와 더불어 초비, 쇼메이커, 페이커, BDD를 이을 차세대 4대 유망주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그 후 LCK 2020 시즌 summer에도 스프링에 이어 초비가 주전 mid를 굳히는 바람에 출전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팀은 정규 시즌 2등을 하고 롤드컵에 진출하였으나 쿼드는 롤드컵 역시 한 경기도 출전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 후 2020 LCK 스토브리그에서 초비가 FA를 선언하고 나가면서 쿼드가 주전이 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2020 스토브리그에서는 초비뿐만이 아니라 도란, 데프트, 케리아가 나가게 되었고 squad를 보강하기 위해 top에는 킹겐을 영입했고 bottom 듀오는 당시 DRX 연습생이던 바오와 베카를 call up했습니다. 그렇게 쿼드는 DRX 2021 시즌 roster 공개에서 주전 mid laner와 주장으로 임명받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닉네임을 쿼드에서 솔카로 다시 바꾸었습니다. 여담으로 쿼드가 주장이 된 이유는 킹겐은 이적생이라 주장을 맡기에는 무리가 있었고 표식은 팀의 분위기 메이커인데 주장까지 맡아버리면 두 가지의 역할 수행을 완벽하게 해내지 못할 것 같아 쿼드에게 주장을 임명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LCK 2021 스프링 시즌 쿼드는 첫 경기 아프리카전에서 플라이를 만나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생애 첫 POG를 받기도 했습니다. 이어지는 경기에서는 전 동료였던 초비와 데프트를 만나게 되었고 쿼드는 초비를 상대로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지만 팀은 아쉽게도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그 후 만나는 미드 라이너마다 나쁘지 않은 폼을 보여주었고 농심과의 경기에서는 신드라로 센스 플레이를 보여주며 팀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젠지전에서는 쿼드는 자신과 같은 4대 유망주 중 한 명인 카리스를 만났는데요. 쿼드는 카리스를 라인전부터 압박하며 존재감을 지워버렸고 4대 유망주 서열 정리를 했습니다. 그렇게 LCK 스프링에서는 5위를 하였고 스쿼드에 비해 비교적 좋은 성적을 냈습니다. 스프링이 끝난 후 쿼드는 관계자들 사이에서 기대해 볼만한 선수라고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렇게 LCK 2021 서머 시즌에서 쿼드의 폼은 나락을 가버렸고 쿼드뿐만 아니라 DRX 전체가 흔들렸고 그렇게 팀은 2승 16패를 기록하며 서머 시즌 꼴등을 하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설상가상으로 7월 2일자로 미드 라이너 제트가 합류하면서 출전마저 불확실해졌습니다. 그렇게 제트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쿼드는 2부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LCK 챌린저스로 내려가게 된 쿼드는 원래 미드 라이너였던 아인을 밀어내고 경기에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LCK 2021 서머가 끝이 났고 쿼드의 LCK 2021 시즌을 요약하자면 초반에는 안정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나 스프링 2라운드부터 폼이 내려가더니 서머 시즌에는 LCK 최하위 미드 라이너로 꼽아도 손색이 없을 만큼 안 좋은 폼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게 LCK 2021 스토브 리그에서 쿼드는 DRX를 나오게 되었습니다. 팬들은 아직 나이가 어린 쿼드의 은퇴를 매우 아쉬워하기도 했습니다. 여담으로 쿼드는 은퇴의 개인 방송에서 언급한 적이 있는데요. 은퇴를 한 이유는
에서 말하는 건데 일단 벽을 느낀 건 아니에요. 오히려 뭔가 할만하다는 걸 더 느끼긴 했는데, 왜냐면 근데 제 아마추어 때부터 제일 잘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긴 했는데 좀 그냥 좀 번아웃이 세게 왔다고 해야 되나? 서머 활동할 때는 누구보다 열심히 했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누구보다 망해버렸으니까 좀 거기서 오는 번아웃이 좀 컸던 것 같아요.
방송을 할 때 쿼드라는 닉네임을 사용하는 이유는 솔카라는 닉네임이 2021 LCK 최하위 미드 라이너의 대명사가 되어버려서 솔카에서 쿼드로 바꾸었다고 했습니다. 은퇴 후에는 젠지 스트리머로 활동을 하고 있으며 아프리카 TV에서 방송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인터넷 방송을 하게 된 계기는 예전부터 방송을 많이 봤다고 하고 프로를 하기 전에 취미로 아프리카 TV에서 방송을 한 적도 있다고 합니다. 인터넷 방송을 하면서 처음 나가게 된 경기는 감스트와 김민교가 주최하는 GGC였고 칸, 저라뎃, 프린스, 투신과 함께 저지불가라는 팀 이름을 가지고 나가게 되었지만 안타깝게 4강에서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 후 ALL 시즌4에서 쿼드는 저지불가라는 팀 이름을 가지고 프린스에서 나는 상윤으로 원딜만 바뀐 채 대회를 나가게 되었는데요. 이때 쿼드의 폼은 올라와 있었고 결국 우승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여담으로 우승을 한 뒤에 저지불가에서 범인은 프린스가 되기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쩔 다누리라는 별명은 쿼드가 다누리와 랜선 술먹방을 하는 도중 취해서 이상호의 디코에 난입해 계속 다누리의 이야기를 하게 되었고 이를 본 시청자들이 어쩔 다누리라는 별명을 지어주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쿼드는 LCK 4대 유망주 프로게이머에서 지금은 아프리카 TV에서 방송을 하는 BJ가 되었다고 합니다.